안녕하세요. 생계형 애니메이터입니다. 네 번째 녹화 뜨네요. 전화가 와서. 이번 영상은 그 구독자분께서 질문하신 건데 메모리펜 관련된 내용이에요. 츠케펜이라고도 하죠. 일본이나 국내에서는 츠케펜이라고 그러고 뭐 기타 작품에서 메모리펜을 많이 쓰는데 이런 경우 어떻게 작업을 하느냐라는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타이핑으로는 설명드리기가 뭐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요. 앞에 이거는 그 지난 영상에서 편집본을 올렸는데 저 리얼타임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어서 한번 올려본 거예요. 그냥 요 허연 것, 허연 종이 내비두고 계속 떠드는 것보다 뭐라도 하나 움직이는 게 보기가 좋잖아요. 그래도 영상 만드는 사람들끼리 알면서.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끄고 메모리펜, 어, 츠케펜이죠. 예. 일단 간단하게 움직이는 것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콘티에서 이거 동일 사이즈로 갈게요. 확대되는 거는 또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뭐 이렇게 펜, 콘티에 뭐 이런 식으로 펜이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막 여기에 뭐 이렇게 절벽 있다 치고 산 있고 그 공이 하나가 웅 가가지고 웅 해서 화면 앞으로 떨어지는 걸로 가겠습니다. 지금 센터로 움직이는 게 낫겠죠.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경우 이제 이거를 츠케펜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 작업을 한다 쳤을 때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예, 자, 이런 경우는 공이 어, 뭐 꼭 이렇게 집게펜은 안 될 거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좀 자연스럽게 가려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카메라 무빙도 좀 자연스럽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은 시작할게요. 아이고, 이런 레이아웃지에다가 그려버렸네요. 콘티를 일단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 놓을게요. 예, 그 다음에 실수를 했으니까 여기서 복사해서 원도지를 붙여 놓고요. 이게 콘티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예, 이렇게 해놓고 얘는 비교 모드는 곱하기로 해놓고요. 얘를 라이트 테이블에 올려서 이제 일단 필드를 만들겠습니다. 뭐 대충 한 이만하네요. 예.
이렇게 가고, 어, 그 다음에 용지 사이즈를 키워주고요. 이렇게 눌러주고, 오, 위에가 있네요. 이렇게 잡아주고 대충 하죠, 대충. 그 다음에 요건 콘테죠. 예, 요거, 요거를 원도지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 가지고, 어, K키로 움직여 주고요. 원도지를 헷갈리죠? 색선으로 바꿔주겠습니다. K키로 움직여 주고요. 아이고 아이고, 어랍쇼 어랍쇼. 예, 요거죠, 요거. 요거를 잡고 움직여 주고요. 그리고 캔버스 사이즈를 맞춰주죠. 잠깐만, 일단 이거 좀 용지를 꺼주고, 우리 또 정확한 걸 좋아하잖아요. 자, 맞춰줬습니다. 용지 켜주고요. 그리고 콘티 올려, 다시 왜 움직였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어, 됐죠? 그리고 깔끔하게 요거 지워주죠 뭐. 네, 지워줍니다. 그리고 아래 레이어하고 합쳐주고 곱하기 모드 그대로 돼 있죠? 예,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을 어, 뭐 한 장 한 장 그려도 되는데, 어, 라프를 먼저 공을 하나 잡아주세요. 공 일 번. 아이씨, 선이 웬일로 이렇게 얇게 나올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사 번, 쫙쫙쫙쫙, 오 번, 여섯 장이네요. 육 번. 자, 이렇게 간다 쳐, 치고요. 이제 그려줄 겁니다. 요거를 가이드니까 요 가이드 빼놓고요. 밖으로, 밖에 있죠? 여기다가 새로 하나 만들어 놓고, 얘는 가이드, 레이아웃이니까 컨트롤 B를 눌러서 했고요. 아, 레이아웃을 그려야 되는군요. 배경을 안 그렸네요. 배경 하나 그리죠 뭐. 네, 배경을 하나 그리죠. 배경을 그려줘야죠. 배경을 안 그렸습니다. 이게, 이게 삐지라 하고요. 뭐 배경 뭐 대충 뭐 대충 그까이 거 뭐 대충 뭐 이렇게 생겼다 치고요. 절벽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그려야겠죠. 그리고 뭐 여기에 뭐 산이 있다 치고, 하늘 하늘, 어, 하늘. 자, 이렇게 레이아웃을 이따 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오엘유엘로 떨어뜨려야겠죠. 이런 식으로 칠해주고요. 북, 북으로 치, 치, 치죠. 북이죠, 북. 일본일, 국내일에서는, 미국일에서는 오엘유엘이고, 어, 자, 그 다음에 배경 됐죠. 이것도 가급적이면 나중에 출력을 위해서 애니메이션 폴더에다 집어넣겠습니다. 요거는 비지를 해놓고요. 비지를 해놓고 집어넣어 놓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일단 이 가이드를 잡았어요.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그려주시면 돼요. 아이고, 일 번 하나, 둘, 여기까지는 일 번이죠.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일 번을 요, 요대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은 어, 일 번을 라이트 테이블에 한번 올려볼게요. 그리고 콘티는 꺼도 되죠, 이제. 그리고 배경 있죠. 예. 배경 비지 안 얹어놨네요, 제가. 예. 비지 있죠. 비지 너무 진하면 안 좋죠. 흐리게 갑니다. 일 번 있고 이 번까지는 그대로 가요. 삼 번부터는 츠케펜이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다 일단은 그려 놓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어이구 어이구 삼 번을 해놔야죠. 삼 번을 그려 놓고, 보통 우리가 메모리팬 시킬 때 메모리팬 시키는 이유가 필드 안에 그림이 들어가길 바래서 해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K를 잡고 뭐 한 이 정도쯤 살짝 살짝 움직이는 게 좋으니까, 그죠? 그 다음에 사 번 요만하죠? 근데 뒷그림이 보이려면 이걸 켜주고 K를 잡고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이거죠. 그리고 K를 잡고 이렇게 움직여주고, 그 다음에 육 번 마찬가지로 K를 잡고 이제 지금 가운데잖아요. 가운데, 가운데쯤에 위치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흐름을 한번 봐보시죠. 이 부분이 약간 튀는 것 같죠? 이렇게 움직여주고, 예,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뭐, 뭐 만약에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 웃는 애다 그러면은 일 번, 이 번 가고, 삼 번 가고, 사 번 가고, 오 번 가고, 육 번 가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간다, 가죠. 예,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펜을 찍어야죠. 일단 그러려면은 어, 필드가 필요합니다. 뭐 이런 경우는 하나를 그리셔도 돼요. 이렇게 직, 직사각형에서 요거 하나 잡고 Shift 키를 잡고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아, Shift 정, 정사각형이죠. 예, 직사각형. 예, 이런 식으로 잡아서 그리셔도 되고, 어, 검은색이네? 상관없습니다. 빨간색 누르시고, 아, 이거 여기다 그렸네요, 제가. 예. 레이어 하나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리셔도 되고요. 예, 이런 식으로 그리셔도 되고, 색깔 마음에 안 드시면 선색을 그리기색으로 변경 누르시면 됩니다. 편집에 선색을 그리기색으로 변경 뭐 하셔가지고 뭐 빨간색으로 하셔도 되고, 뭐 빨간색으로 가죠. 예, 요렇게 해도 되고요. 그냥 원도지 자체를 이거 필요 없으면 원도지 자체를 복사해서, 저 같으면 복사합니다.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죠. 이런 식으로 폴더를 작성해 레이어 삽입한 다음에 다 붙여넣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자, 육 번의 위치를 확인해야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는 얘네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헷갈리니까 없애버릴게요. 요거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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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거. 테이블에서 모든, 모든 화상에 등록 해제 이거 하시면 다 없어져요. 육 번부터 찍을까요? 예, 육 번의 위치는, 아, 이거, 이거 콘티는 필요 없죠. 예. 육 번의 요 잘, 자세히 보시려면 여기에다가 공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칠 번은 공 레이어예요. 육 번을 위치를 자꾸 여기 올려, 내려줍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이 본 레이어의 셀은 안 변하고요. 라이트 테이블에서만 변하는 거기 때문에 본 셀에서는 전혀 지장을 안 줍니다. 그 다음에 오 번도 라이트 테이블에 올려주세요. 폴더를 잡고 올리셔야 돼요. 오 번의 위치가 이거죠. 예. 그 다음에 오 번, 사 번도 올려주세요. 사 번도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올려주시고, 삼 번 올라갔죠? 예. 삼 번이 여기 있는데 가려졌어요. 이럴 때는 이 번에 가리, 저, 저, 삼 번에 전부 다 이거를 곱하기 모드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되니까. 자, 삼 번. 삼 번 위치가 이거죠. 그리고 전부 다 이거 곱하기 합성 모드로 곱하기로 바꿔주세요. 그래야 보이네요. 예, 이래야 깔끔하게 보입니다. 이 번. 이 번도 올려주세요. 이 번. 일 번이 안 돼 있네요. 곱하기 모드. 예, 어이구. 어, 이걸로 돼야죠. 예. 이 번, 이 번, 이 번 잡고 이 번의 위치를 이 번도 표준으로 돼 있네요. 예. 왜 그러냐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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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원도지 이거 자체가 요, 요 폴더 안에 있으면 폴더 안에만 효과를 미치거든요. 밖에 나올 때는 이 밖에 있는 거는 그 폴더, 폴더 자체에다 합성 모드를 줘야 돼요. 요 안에 들어있는 건 폴더 안에끼리만 지들끼리 주고받고 하는 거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요. 나갔죠. 요, 요, 요 나머지 두 개는 일 번 포즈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겠죠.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얘도 곱하기 모드 돼 있고 곱하기 모드 돼 있죠. 칠 번 가면은, 아, 일 번도 요, 요, 이, 요 이 번까지도 올려줘요. 이 번까지 올려줬죠, 제가. 예, 잠깐만. 예, 이 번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됐, 됐습니다. 공 레이어를 만든 게 칠 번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다 비쳐서 보입니다. 곱하기 모드가 안 들어간 게 있나 본데요. 다 됐죠? 아, 이 번부터죠. 자, 요런 식으로 이 카메라 움직이는 게 보이죠? 그죠? 그러면은 한번 볼게요. 이 번. 어, 이게 이 번 일로 갔네. 이게 삼 번이 가야 되는데? 삼 번이고 이 번. 아, 섞였네요. 이 번 일로 가야 되는데. 허허. 됐죠? <laughs> 예. 요런 식으로 다 비칩니다. 그, 그러면은 요, 요 모양은 맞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카메라가 위로 올라가요. 이거 우리 안 좋아하잖아요. 이럴 때 보시죠. 어, 이게 삼 번이잖아요. 삼 번의 위치를 얼추 잡아주세요. 요, 요, 요 선에서 움직여야 되니까 자, 여기서 그냥 바로 꺾어져 내려가는 위치로 맞춰줄게요. 사 번. 이런 식으로 조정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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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종이로 일할 때도 요거 좀 맞추는데 좀 시간 걸리거든요. 이게 클립으로 하면 훨씬 더 정확하고 빠릅니다. 근데 제가 지금 갑자기 하려니까 지금 머릿속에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하는 거라 헷갈려요. 자, 이런 식으로 회전펜이 된다고 계산을 하고요. 라이트 테이블에서 원도지 사이즈로 맞춰줍니다. 먼저 이 번은 그냥 픽스고 삼 번, 사 번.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본인이 편하실 대로 맞추셔도 돼요. 오 번, 육 번은 맞죠? 예. 요러면 이제 그 그림들 위치가 조금씩 틀려집니다. 원래 원했던 거고. 요럴 때 이제 맞춰주시면 돼요. 이 번부터 삼 번 있죠? 삼 번은 선택 툴을 누르시고 위치 변경을 해주세요. K, 어, 요, 요 레이어 선, 선택하신 상태에서는 K키만 누르셔도 돼요. 삼 번. 삼 번이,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삼 번이 요만큼 올라가야 되니까 위로 올려주세요. 예. 그럼 따라서 올라갑니다. 요런 식으로. 대충 맞춰주셔도 돼요. 사 번. 사 번도 이렇게 올려줘야죠. 어, 이거는 근데 너무 안 맞, 안 맞는데요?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 그 위치를 수정해야 돼요. 이런 경우는 생각을 안 하고 했네요, 제가. 아, 이렇게 삑사리 타면 안 되는데 말이죠. 칠 번, 칠 번 찍고 맞춰야겠네요. 예. 어렵죠? 이 번까지 왔죠? 컨트롤 Z. 예. 이 번까지 왔죠? 다시, 다시, 다시 해야겠네요. 이 번 맞고 삼 번 위치 올려주고, 사 번. 다시 원래대로 다시 할게요, 다시. 아, 다시 녹화 뜨기 너무 싫어요. 자, 이런 경우는, 어, 삼 번에 가서 삼 번을 너무 도드라졌죠? 예, 요 정도로 해주고요. 그런 다음에 삼 번에서 삼 번을 누르고, 어, K키로 위로 조금 올려주세요. 예, 맞췄고, 다음에 사 번.
사 번 가면은 지금, 어, 삼 번하고 사 번하고, 어, 이 폭이 너무 크죠. 그래서 삼 번 됐고 사 번의 위치를 좀 낮춰줄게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예. 올라, 올라가야 되겠네요, 천상. 그 다음에 사 번에서 잡고 K키로 잡고 그림을 조금만 올려주세요. 예, 이렇게 가죠. 그리고 오 번. 오 번은 그냥 오 번, 육 번은 그대로 가도 돼요. 그러면은, 음, 칠 번 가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흐름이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배경에 이 레이아웃 가가지고 집게펜 가이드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런 경우 이제 종이로 하려면 벅찬데 컴퓨터로 하면 좀 그나마 좀 낫거든요. 수월하죠. 자, 끝에 끝점 끝점 연결해 가지고 카메라 들어가고요. 끝점 끝점 연결해서 이렇게 이렇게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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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네요, 카메라가. 예. 그리고 얘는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해서 잡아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 번, 어, 육 번이죠. 일. 왜 이러니? 정신이 없네요, 제가. 그 다음에 여기 카메라 가이드를 여기가 일 번이 되고 이 번이 되고 삼 번이 되고 사 번이 되고 오 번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펜 가이드 잡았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라이트 테이블은 필요 없죠. 정리를 해야죠. 그러면 여기 뭐 우클릭 하시면은 모든 등록 해제 있죠. 딱 꺼버립니다. 그러면 펜 가이드 잡혀 있죠. 그럼 배경 필요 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요 셀을 한번 볼게요. 얘는 이제 필요 없어요. 프린트 아웃 하려면 지워주는 게 낫죠. 얘도 등록 해제 시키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다가 이게 일 번이 되고 일 번이 되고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오 번 적혀 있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정확하게는 이쪽에다가, 아, 이것도 안 그려져 있구나. 곱하기 돼 있는데 비지, 비지에 가려져서 그런가 보네. 예. 아, 이거 표준 모드로 돼 있어 그러네. 이게 왜 가려질까요? 일 번, 예. 요게 표준 모드로 돼 있어서 그래요. 얘도 곱하기 모드로 하면은 비칩니다. 요즘 미국 작품 하고 있어가지고 좀 헷갈려요. <laughs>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됐죠. 요거는 뭐 굳이 그릴 필요가 없는데, 그 다음에 어, 요 됐고, 요, 요거까지 정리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걸 이대로 출력을 하게 되면 이 큰 종이에다 출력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냥 이걸 그대로 출력해서 잘라도 되는데, 기왕이면은 이거를 저장을 하셔가지고 어, 이게 샘플 뭐, 뭐 만약에 에스씨 백오 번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비지라고 깔아주세요. 그럼, 그러면은 얘네들을 지워놓고 요거, 요거, 요거 눈, 눈 꺼도 되고, 요 상태에서 프린트 아웃을 하게 되면, 출력을 하게 되면 원도지 있죠? 예, 같이 여기서 요 애니메이션 폴더 밖에 레이어 출력 이렇게 같이 하면 요게 그대로 출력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이게 배경이 돼요. 배경이 됩니다. 이거는 자, 요 배경 출력했죠. 그리고 아까 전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이게 했고, 원래 애초에 했던 게 어, 헷갈리네요. 오래간만에 했더니. 이건 배경이었고, 요 눈깔을 켜고 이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 해가지고 백오 번 요거 그대로 저장을 해요. 아까 전에 저장을 제가 안 해놨었네요. 예. 저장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실 이 배경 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거 자체를 갖다가 이런 이 상황 여기서 이제 셀만 따로 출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땐 여기서 다시 캔버스 사이즈 변경을 누르시고 이 사이즈에 맞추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오케이를 눌러요. 그러면은 배경은 이렇게 있잖아요. 배경도 따로 작은 용지로 출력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컨트롤 T 누른 다음에 캔버스에 맞춰서 축소하면 돼요. 그러면은 안에 배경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얘 이제 꺼, 끄, 끄면은 뭐 출력해도 되고요. 어, 얘 하나만 들어오는군요. 컨트롤 T. 예, 그냥 출, 얘는 이렇게 해줘야 되네요. 아, 맞네. <laughs> 예, 잘못 봤네요, 제가. 예. 요거, 요거, 요런 경우도 뭐 필드까지 같이 넣고 싶으면 컨트롤 Z 눌러가지고 얘를 레이아웃을 복사, 폴더를 작성해 레이어 삽입을 붙여놓은 다음에 컨트롤 T 눌러, 요, 요거를, 요게 아니라 폴더를 잡고 컨트롤 T를 눌러준 다음에 캔버스에 맞추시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이러면은 소형 가이드도 하나 만들어져요. 작은 가이드. 출력하게 되면 아까 저 이, 이, 아, 이거 말고 저 배경에서는 그 노멀 사이즈로 배경 출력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요, 요 세, 메모리 펜 번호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컨트롤 M을, 아, 컨트롤 M은 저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 뭐 이거 굳이 체크 안 하셔도 돼요. 다 집어넣었으니까. 오케이 하시면은 제이피지로 출력이 됩니다. 이건 단순한 거고요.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났죠? 아, 좀 지났네요. 복잡한 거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